MAKIST Arduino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전자회로 기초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아두이노는 이제 하드웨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뭐 C 언어 문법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회로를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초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전자회로 기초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일 처음에 알아야 되는 내용은 바로 전압과 전류와 저항에 관한 것이에요. 이거는 아주 기초 중의 기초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먼저 전압이라는 거. 어, 여러분들 뭐 전압이라는 용어는 아마 익숙하실 거예요. 어, 배터리 같은 데 보면, 건전지나 이런 데 보면 뭐 일 점 오 볼트, 삼 볼트, 우리 가정에서 쓰는 <clears throat> 어, 전기 같은 경우는 뭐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돼 있죠. 그런 이제 볼트라는 부분, voltage라는 그 단위를 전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압이라는 거는 어, 뭐 전기적인 뭐 압력 뭐 이렇게도 부르는데, 사실 좀 이해하기는 힘들겠지만 위치 에너지, 그러니까 어떤 에너지는 보유하고 있지만 아직 쓰지는 않고 있는 그런 어떤 에너지예요. 그래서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흔히들 그 오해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이 전압이 높으면 어, 감전이 돼가지고 잘못하면 뭐 다칠 수 있고 죽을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알고 계세요. 그래서 뭐 고압 전압이 흐르고 있으니까 뭐, 뭐 주의해라 뭐 이런 내용들 많이 보죠, 주변에서. 예. 근데 사실은 전압이 세다고 다치는 건 아니에요. 예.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정전기 같은 경우는 뭐 수천 볼트에서 수만 볼트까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 정전기 때문에 죽는 사람 본 적 없죠. 그러니까 전압이 어, 곧 사람을 다치게 하는 건 아니다. 예, 그 오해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전류인데, 이 전류라는 거는 어, 실제로 어떤 이제 그 도선의 전하라고 부르는 이 그 전하라고 부르는 이제 그 전기적인 이제 그 에너지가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흐름. 영어로는 이제 커런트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이것이 이제 전기적인 에너지가 흘러가는데, 이런 건 이제 운동 에너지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전류가 흘러야지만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다. 만약에 우리 전구에 이 전류를 흘리게 되면은 그 전기적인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밝게 지낼 수가 있는 거죠. 또 모터 같은 데에다가 전류를 흘리면 이제 모터가 막 돕니다. 그래서 어떤 기계적인 운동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또 그 이제 고기 불판 같은 데에는 이제 전기 열선 같은 게 들어있죠. 그거는 전류를 흐르면 어, 열로다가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열로 뭐 난방도 한다던가, 그 다음에 뭐 고기도 구워 먹는다던가 그렇게 되죠. 이 전류는 이제 단위가 이제 암페어라고 부르는데 A자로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전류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clears throat> 이 전류는 혼자서는 존재를 할 수가 없어요. 전압이 있어야지만 전류가 흐릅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 전압은 전류를 흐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뿐이지 실제로 전압 자체가 에너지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전압이 걸리면 전류가 흐르게 되고 전류가 바로 에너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감전해가지고 죽는다는 거는 전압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바로 전류 때문에 죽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 전류가 굉장히, 어, 무서운 건데, 어, 이 전압이 세면 셀수록 전류도 세지는 겁니다. 자, 일 점 오 암, 일 점 오 볼트짜리 배터리에 흐르는 전류로는 사람이 다치지 않지만 이백오십 볼트 정도 되는 전압으로 인해서 흐르는 전류는 사람이 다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류가 이제 흐르는데 이 저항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이 저항. 이 저항은 이제 뭐 뭔가 저항하다, 반대하다 뭐 이런 뜻이죠. 왜 저항이다, 저항이라고 부르냐면 바로 이 전류라는 거를, 어, 흐르지 못하게 방해하는 요소예요. 그래서 전류의 세기를 방해하는 요소인데, 다시 이야기하면, 자, 전압이 존재를 해요. 그러면 전류가 흐르죠. 그런데 저항이 커서 전류를 흐르지 못하게 만든다면 전류가 조금밖에 못, 못 흐르겠죠. 그러면 안 다치는 거예요. 예. 근데 저항이 작아서 전류가 세게 흐를 수 있게 해주면은 다치는 거게 되죠.
그래서 이 관계가 이 전압과 전류, 저항. 자, 저항은 이제 단위는 옴이에요. 옴. 그 이제 도체 같은 경우는 보통 저항이 작은 것을 말하는 거고, 부도체는 저항이 매우 큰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전기 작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고무장갑을 이렇게 끼시잖아요. 고무는 저항이 매우 커서 전류가 거의 흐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압 전류를 만져도 그 전류가 그 저항이 높은 쪽으로는 흐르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사람이 안 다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사람이 맨손으로 만지게 되면 우리 사람의 몸은 수분이, 그것도 이제 전도성 염분이 있는 이제 그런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저항이 약해요. 그래서 전류가 그쪽으로다가 아주 세게 흐를 수가 있죠. 그래서 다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 이 옴의 법칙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 전압과 전류와 저항과의 이 관계가 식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옴의 법칙, 예, 옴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예, 이제 만든 법칙인데, 이렇게 관계가 있습니다. I는 어, R분의 V. 자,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이다. 예, 이런 관계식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전압이 세면 셀수록 전류는 세지는 거고요. 저항이 크면 클수록 전류는 작아지는 거예요. 예, 그런 관계가 이제 성립이 된다라는 것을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알고 계셔야 되는 지식이 어떤 거냐면 이제 전원하고 접지라는 개념인데, 자, 전원이라고 부르는 거는 앞에서 말했던 이제 전압이라는 거는 어, 전기적인 이제 위치 에너지인데, 이 전원은 바로 회로의 전압을 만들어주는 어떤 요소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배터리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전원이죠. 예. 그래서 배터리에 보면 이제 플러스 극하고 마이너스 극이 있잖아요. 예. 배터리 경우 이 플러스 극이 바로 전원에 해당하는 거죠. 예. 그래서 회로상으로는 브이씨씨 혹은 브이디디 뭐 이런 약자로 표기가 되는데, 이런 글씨를 보시면 아, 이쪽에 전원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회로도 그림이 옆에 나와 있는데 두 가지 종류인데요. 여기에 보면 이제 이런 거는 배터리 표시예요. 예, 배터리인데 여기 플러스로 돼 있죠. 여기가 이제 전원부가 되는 거고요. 이 그림에서는 여기 이제 브이씨씨라는 그림이 이렇게 글씨가 보이죠. 여기가 이제 전원부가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전압이 걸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반대의 개념으로 마이너스 극에 해당하는 부분을 접지라고 부릅니다. 예, 접지.
그래서 어, 그라운드, 영어로는 그라운드라고 해요. 땅이라는 뜻인데 어, 뭐 실제 그 땅이 아니라 어떤 기준선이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접지가 있어야지만 전압이 결정이 돼요. 자, 플러스 극만 연결하면은 전압이 어, 걸리지 않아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동시에 걸려야지만 전압이 걸립니다. 예. 그래서 어, 배터리의 경우는 마이너스 극이 이제 접지에 해당하는 거고요. 회로상으로는 지엔디, 그라운드의 약자입니다. 그라운드 지엔디로 표기가 돼요. 예. 자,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 회로에서 보면 이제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데가 바로 접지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 회로도에서는 여기 지엔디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예. 이게 바로 그라운드가 됩니다. 접지가. 자, 여기서 어, 전원은 어, 여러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일 점 오, 일 점 오 볼트를 연결한 전원, 혹은 뭐 삼 볼트를 전원한 연결, 그 다음에 뭐 십 볼트 이렇게 전원부는 여러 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접지부는 모두 같습니다. 예. 모두 다 같아야 돼요. 예. 따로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림상으로는 전원부가 하나, 접지부가 세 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접지부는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전원과 접지라는 개념 잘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필요한 기초 지식은 정격이라는 거예요. 정격. 예. 정격은 뭐 굳이 해석을 하자면 이제 바르게 사용한, 사용하는 용법 뭐 그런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어, 전자회로에는 이제 여러 가지 전자 부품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 부품들을 바르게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르게 쓰는 방법인 정격이 존재를 합니다. 모든 부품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정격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 정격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정격 전압, 그리고 정격 전류. 자, 다시 말하면은 해당 부품이 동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적합한 전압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요. 그걸 정격 전압이라고 부르고, 어, 이 회로 부품이 동작하는데 적합한 전류가 있어요. 그걸 또 정격 전류라고 부릅니다. 자, 이 정격은 바르게 쓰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정격 전압 혹은 이 정격 전류를 지키지 않게 되면은 이 회로 부품은 어, 파괴가 돼요. 뭐 이제 대부분 이제 전자부품이 파괴되는 경우는 이제 탔다라고 표현을 하죠. 예, 타버립니다. 예. 왜 타냐?
제가 앞에서 표현을 했죠. 전류 때문에 전압도 이제 전압이지만 절, 전압이 커지면 전류가 세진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류가 세게 흐르면은 열이 발생을 해가지고 그 부품이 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부품에 이거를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어떻게 알 수 있냐? 보통 정격 출력이라는 말로다가 표기가 돼 있어요. 이 정격 출력이 이 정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와트로 표기가 됩니다. 이 와트는 전압 곱하기 전류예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십 와트다라고 표현이 돼 있으면 여러분이 만약에 십 볼트를 인가하게 되면은 곱하기 이, 그러니까 나누기를 해야죠. 이 암페어가 어, 최대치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십 볼트를 인가했을 때는 이 암페어보다 더 많이 흐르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아, 적게 흐르는 건 괜찮아요. 예, 근데 그 이상 흐르면 안 된다는 뜻이고, 만약에 오 볼트를 연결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사 암페어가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정격에 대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전자부품에 보면은 이제 다리들이 있는데 이런 건 이제 핀이라고 부릅니다. 핀. 그래서 실제로 이제 회로를 연결하는 곳인데, 어, 이, 이거는 이제 엘이디죠. 엘이디 그림 보면은 엘이디에는 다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다리 길이가 틀린데, 요건 우리 엘이디 제어 설명을 할 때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 옆에는 이제, 어, 뭐 칩이라고 부르는 아이씨 칩, 예, 요런 이제 소자들인데, 요런 애들도 보면 다리가 굉장히 여러 개 돼 있죠. 예. 이 각 핀들은 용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용도를 정리해 놓은 거를 핀 맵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핀 맵을 아, 보고 이 핀 맵에 맞게 연결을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앞에서 정격을 지키고 핀 맵에 맞게, 어, 이 부품을 연결을 해야 올바로 동작을 하고 회로가 망가지거나 전자부품이 뭐 타는 이런 문제를, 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배우는 거는 이제 아두이노잖아요. 이 아두이노 우노 보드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 핀 맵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 그림을 이제 보시면은 이쪽에 전선들을 꽂는 곳들이 쫙 있는데 이게 이제 핀 맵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써놨어요. 이 의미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설명을 하는데 익숙한 용어가 좀 보이죠? 지엔디, 예, 지엔디, 그라운드, 접지죠. 오 볼트, 삼 점 삼 볼트 이런 게 이제 전원이 되는 거죠. 예. 여기도 그라운드 해가지고 접지가 되고요. 예. 나머지는 뭐 에이 원, 투, 쓰리 하는데 이제 이런 의미를 배우셔야 돼요. 아, 이 핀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뒷부분에서 실습을 하면서 배우게 됩니다.
자, Arduino Uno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지고 전자회로를 이제 제어를 해야 되는데, 이 제어를 한다는 의미는 어, 어떤 목적에 맞게 어, 활용을 한다는 뜻이죠. 자, 각 핀들은 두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요. Arduino Uno에서. Arduino Uno에 보면은 이제 출력 핀과 입력 핀이 있어요. 예. 그림 한 번만 다시 보면 여기는 출력 입력 안 써 있죠. 그냥 핀 번호만 써져 있습니다. 요거 핀 번호예요. 예. 근데 이 각 핀들은 입력이 될 수도 있고 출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래밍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출력 핀으로 쓰는 경우는 어떤 뜻이냐면은 바로 전원의 역할을 하는 핀이 되는 거예요. 출력 핀은. 그래서 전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전압이 걸리고, 전압이 걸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전류가 나가게 되죠. 예. 그래서 이, 그러면 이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 바로 전압, 이 옴의 법칙에 의해서, 어, 전압과, 어, 저항, 이 두 개를 가지고 여기 흐르는 전류가, 어, 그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엘이디를 내가 예를 들어서 킨다 그러면, 어, 뭐 이렇게 십 번 핀에다 연결하면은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제어를 하면 여기가 전원이 딱 걸리면서 엘이디가 딱 켜지게 되는 거죠. 반대로 이 출력을 꺼버릴 수도 있거든요. 끄면은 엘이디가 꺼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출력 핀은 이제 그런 용도로 쓰게 되고, 모터를 구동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어떤 전자장치를 이제 움직여야 되는 경우에는 출력 핀을 쓰는 거고, 반대로 입력 핀은 이제 센서죠. 센서 역할을 하는 건데, 센서의 원리는 어, 결국은 이제 전압을 측정하는 겁니다. 전압을 측정한다. 뭐 이해가 잘 안 되시겠지만 전류가 흘러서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앞에서 출력핀은 전압을 걸어줌으로써 전류가 흘러나가게 하는 거고, 입력핀은 어, 반대로 외부에서 걸린 전압에 의해서 전류가 흘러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그 흘러 들어오는 정도를 측정을 해서 이제 뭐 어떤 정보화를 시키는 거죠. 예. 그래서 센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입력핀의 입장에서는 전압이 얼마가 걸리는지가 이제 중요한데, 흐르는 전류에다가 어, 요 저항 값을 이제 곱하면은 이제 전압의 크기가 나오게 되니까 이제 그걸로 이제 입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입력 회로는 대부분 이렇게 생겼어요. 버튼들을 만약에 달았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되죠? 여기 전원부에서 끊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그러니까 영이에요, 영. 아무것도 전압도, 그러니까 I가 영이니까 어떻게 되죠? 전압도 영이 되죠. 그러니까 영이 되는데, 딱 스위치가 붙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전압이 걸리게 되죠. 전압이 걸리게 되니까 이렇게 전류가 흘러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쪽으로도 나가지만 이쪽으로도 들어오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저항이 이제 이 내부에도 있긴 있지만, 어, 이제 오 볼트가 이제 여기에 걸리게 돼요. 예, 전류가 들어오면. 그래서 이제 그 전압으로, 어, 어떤 이제 정보를 알 수 있게 돼. 이, 이 스위치가 눌림을 알게 되는 거죠. 이 입력핀이. 예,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입력핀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디지털과 아날로그라는 용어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 흔히 뭐 디지털 세대, 아날로그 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아날로그는 뭔가, 어, 옛날 구세대, 옛날 것 뭐 이렇게 보고, 디지털은 이제 신세대, 굉장히 발전적인 것 이렇게 많이들 쓰시잖아요, 용어를. 근데 실제 전자에서는, 어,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예, 디지털하고 아날로그가. 그래서 어, 사실 뭐 더 좋은 걸로 따지면 아날로그가 더 좋은 거예요. 예, 디지털이 더 나쁜 거예요. 자연 그 전자 쪽에서는. 자, 디지털은 전압을 딱 두 가지 종류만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구형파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직각 형태로 된 거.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신호를 쓰는 거를 디지털이라고 부르는데 영 볼트와 오 볼트만 씁니다. 여기 밑에 영 볼트, 여기 위에 오 볼트. 예를 들어서 뭐 애매한 전압 있죠. 뭐 이 점 삼 볼트 같은 거, 이런 건 인식을 못 해요. 디지털에서는 없어요. 이런 거는 무조건 영 아니면 일입니다. 예. 자, 아날로그는 반대로, 어, 영 볼트에서 오 볼트까지 모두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곡선을, 이런 곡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엘이디를 만약에 디지털로 제어한다 그러면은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이렇게 되는 거고, 아날로그로 제어하면 스무스하게 이렇게 점점 점점 점 밝아졌다가 점점 점점 점 어두워졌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날로그가 사실 더 좋은 거죠. 제어를 잘하는 거죠. 자, 아날로그는, 어, 이게 다 쓸 수 있지만 이 숫자가 너무 많잖아요. 이거 뭐, 그래서 해상도라는 게 존재합니다. 해상도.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림에 이 곡선이 이렇게 생겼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층계식으로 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단계로 쓰는데 이 여덟 단계를 바로 해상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두이노 같은 경우는 천이십사 해상도까지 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오 볼트까지를 천이십사 단계로 나눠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영 점 영영사팔 볼트 단위식으로 인식이 가능합니다.
자, 회로에 대해서 좀 정의를 한번 내려볼게요. 지금까지 배웠던 정, 개념을 바탕으로 회로라고 부르는 거는 어, 각 전자 부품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이 안 되어 있으면 안 돼요. 반드시 연결이 돼야 됩니다. 끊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회로에는 반드시 전원부와 접지부가 존재를 해야 돼요. 전원부와 접지부가 없으면 전류가 흐를 수가 없어요. 접지만 있어도 안 되고 전원만 있어도 안 되고 반드시 전원과 접지가 두 개 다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중간에 끊어짐 없이 연결돼야 돼요. 그러니까 전원부에서 출발을 해서 쭉 흘러가지고 접지부까지 이렇게 폐루프 형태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각 부품들은 정격에 맞는 전압과 전류가 인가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어떤 조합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전자회로입니다. 그리고 그런 회로를 만드는 데 필요한 지식을 전자회로 지식이라고 부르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아주 엑기스만 기초적인 거를 지금 저에게 배우신 겁니다. 자, 회로를 이제 여러분들이 꾸며야 되는데, 어, 회로를 뭐 이제 꾸미려면은 뭐 직접 내가 이렇게 연결해서 꾸미는 것도 있지만 뭔가 이렇게 프로그램 쪽으로 그리는 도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을 어, 추천을 드릴 텐데, 그 중에서 이제 Fritzing이라고 부르는 이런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아두이노 쪽에서 많이 쓰이는 프로그램인데 무료예요. 예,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회로도를 좀 그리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요. 자, 되도록이면 이제 구글에서 좀 검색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 자, Fritzing, Fritzing이죠. Fritzing. Fritzing이라고 치면 이렇게 제일 위에 Fritzing 다운로드라고 나오죠. 자, 이, 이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사실은 이제 유료 버전도 있는데 이제 무료 버전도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돈 내실 분들은 좀 기부하라고 그러네요. 예. 기부하실 분들은 좀 기부하시고, 일단은 나중에 기부하실 분들은 no donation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요 Fritzing이라고 부르는 회로 그리는 도구 프로그램을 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거를 이제 설치를 하시면은 프로그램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크게 여기 이제 뭐 자기네들 이제 소식지고 여기 웰컴 보는 breadboard라고 부르는 데가 요 회로를 그리는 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여기 부품들이 이렇게 쭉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여기 저항 같은 것도 이렇게 끄집어서 가져오고, 그 다음에 뭐 엘이디도 이렇게 가져오고 해가지고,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고, 예. 서로 이렇게 뭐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에요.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릴 수 있는, 훨씬 쉽죠. 예. 이런 식으로 그리는 프로그램인데, 이 schematic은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 그리는 거고, schematic은 어, 전자회로적으로 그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잘 안 움직이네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회로적으로, 예. 예, 이렇게 회로적으로 그리는 프로그램, 이 회로도를 그리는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씨비라는 거를 그릴 수는 있는데 사실 이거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여기에서 그린다 하더라도 어, 저기 피씨비를 만드는 그런 업체에서 쓰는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저 국내에서는 어, 좀 이거 피씨비 기판을 만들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은 저랑 같이 다른 이제 강의를 할 때 진행을 할 테니까 자세히 배워두시고 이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해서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회로를 아까 이제 그렸으면 실제로 만들어야 되죠. 이제 실제로 그러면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예전에 흔하게 가지 많이 쓰는 방법이 바로 납땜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만능 기판이라고 부르는 이런 구멍이 뻥뻥 뚫린 기판이 있어요. 이런 거에다가 부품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전선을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납을 녹여가지고 이렇게 납땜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방식은 어, 일단 만들기가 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납땜 기술이 좀 좋아야 돼요. 이 그림 같은 경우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면 이렇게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또 부품들이 큰 것도 있지만 작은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작은 거는 진짜 납땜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초보자들이 좀 못했죠. 예. 그 다음에 방법은 이제 공장에서 쓰는 많이 방식인데, 이제 피씨비라고 부르는 요, 요렇게 생긴 기판이거든요. 그러면은 컴퓨터가 얘를 이렇게 회로를 자기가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인쇄판에다 찍어내듯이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전용 요 인쇄 기기가 있습니다. 예, 피씨비 제조업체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에다가 이제 회로들을 넘기면 이런 걸 만들어서 이제 주죠. 예. 근데 이런 거를 그리는 프로그램이 또 따로 있어요. 전용 프로그램이. Artwork 이런 작업을 artwork라고 부르는데, 예, 보통 상용 제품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여러분들은 납땜하는 방식도 기술이 없어서 힘들고, 피씨비는 또 프로그램도 써야 되고 또 돈도 들어가고 뭐 그러기 때문에 어렵잖아요. 뭐 어떤 방법으로 하냐. 자, breadboard라고 부르는 어, 이 빵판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만들게 돼요. 그래서 납땜을 안 해도 회로를 꾸밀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알아두시면은 어떤 회로든지 간에 이 breadboard를 이용해서 만드실 수 있어요. 이 breadboard는 구멍이 이렇게 막 뽕뽕뽕 뚫려 있는데 이 구멍들이 다 따로따로 돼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그림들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첫 줄 같은 경우 마이너스라고 표현된 데 보면은 이렇게 가로 라인으로 쫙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 말은 여기에다 꽂은 거하고 여기에다가 꽂은 거하고 서로 같다는 뜻이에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밑에도 마찬가지고요. 이 제일 윗줄하고 아랫줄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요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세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연결한 거하고 요 아래에 연결, 요 라인이 다 연결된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용해 가지고 어, 회로를 이제 꾸미고 하나씩 실습을 해 보겠습니다.